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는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앙기의 뒤편, 그러니까 식부암을 포함해서 뭐가 내려오고 있는 식판 자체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거했습니다. 제거하니까 이런 형태로 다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원래가 받쳐주고 있던 암이고요. 얘가 이제 유압입니다. 유압은 이제 시동을 걸면 얘가 상하 위로 이제 조정을 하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요거 자체가 조인트입니다. 얘가 결국은 뒤에 이제 앞으로 장착될 유박이라든지 비료의 그 통을 돌려줄 겁니다. 얘가 여기에 원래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용접을 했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이거는 기존에 있던 겁니다. 왜 이것이 필요하냐면 기존에 있는 지금 비료 살포기들 뒤에 있는 암이 이렇게 큰 겁니다. 원래 정상적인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인데, 이걸 가지고 보통 이제 경운기나 이거 우리 트랙터나 이럴 때 얘가 이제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는 암들을 지금 기존에 써왔는데 이거 자체를 이용을 하려다 보니까 이거 자체는 너무 얇고 어렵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샤프트, 이 조인트 샤프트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운데를 이용해서 용접을 했습니다. 요거 자체는 아마 많이들 갖고들 계실 것 같아요. 많이 망가진 것도 있으실 거고, 요거에다 중심축을 잘 맞춰서 가운데 용접을 합니다. 용접을 하면 얘가 나중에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얘가 돌면서 돌면서 결국은 뒤에 있는 통 자체를 돌려줄 겁니다. 나중에 제가 여기다 이제 도색도 다시 하고 검정색으로 도색도 하고 그러면, 여기는 붉은색으로 락카트 실도 하고 그러면 녹 방지를 위해서 많이 도움이 될 텐데요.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얘는 이제 제껴놓고, 자, 이것이 양쪽으로 움직이지 말라고 쓰고 있는 유격 포인트입니다. 유격이 이만큼 있는 겁니다. 이 유격을 계산하셔서 나머지 지금 비료 살포기에 값을 계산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이 이제 최소값이고 이게 최대값입니다. 그러면 자료를 보고, 자, 한번 보시면 이것과 이것이 자, 최대값과 최소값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최대값이 28입니다. 28. 그러면 최소값은 얼마가 될까요? 최소값은 15입니다. 이것 자체가 계산이 나와야 그 다음에 비료 살포기에 이것을 끼울 수 있는 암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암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보통 15mm 이하입니다. 저도 이 암을 계산할 때 되게 힘들긴 했는데 웬만한 철 가지고는 잘 안 들어가고, 들어가는 연철 같은 경우는 너무 쉽게 무너지고, 또 이 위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위에 거는 이 정도 두께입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서 쓰고 있는 거 갖다가 여기를 이제 윗 암으로 연결할 거고, 아래는 밑에 이제 고정할 건데, 이거를 붙일까 했었는데 얘가 약하고 얘가 용접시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일로 가보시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용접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이건 가정에서 철근입니다. 철근을 요 값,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값이 있었죠? 자, 요 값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원래는 기존에 있던 거죠. 기존에 있던 거에는 트랙터에다가 부착해서 얘를 이렇게 부착해서 논에서 이제 유박이든 비료든 살포하던 것들입니다. 근데 얘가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너무 얇으니까 이런 형태로 연결을 저는 했습니다.
잘 안 보여요.
아, 잘 안 보여요. 너무 어둡군요.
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로 연결을 했습니다.
네, 아까 보여줬어요.
자, 보이죠? 네.
네.
이거 자체가 돌 건데요. 제가 여기를 보시면 여기에 반짝반짝하죠? 이거를 제가 그라인더로 갈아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구멍하고 들어가게 하려고, 이 구멍하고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 얘가 나중에 이 나사 스크류를 만들려 했더니 저 나사산을 낼 방법이 없어서 구멍을 타공을 했습니다.
음, 음, 음,
타공을 한 곳에다가 나중에 얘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핀을 꽂으면 얘가 안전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문제가 없죠.
이해됐어요?
이해되셨죠?
네.
자, 이제 얘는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를 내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가 뒤에서 조정할 거고요.
네.
기본적으로 얘를 꽂으면 큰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꽂고 양쪽을 누르고, 자, 이따가 이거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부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것들이 이거일 것 같아요. 이거의 길이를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그냥 일자로 얘를 그냥 이렇게 용접을 할 거냐, 용접을 한 다음에 암으로 이렇게 걸 거냐, 이렇게 동그란 암으로 걸어 가지고 당기는 형태로 해서 얘를 만들 거냐. 근데 얘를 그러면 다시 제작을 하셔야 되거든요. 얘를 트랙터에 있는 것처럼 만들려면 또 돈이 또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 있는 이 암을 가지고 그냥 이용을 하되, 얘는 좌우를 움직이는 것 자체만 방지해주고 얘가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어떤 게?
얘가 근데 지금 이양기에는 이 암들이 있습니다.
어,
이 암이 유압 암들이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하는데, 이거는 제가 고정으로 놔둔 거예요.
음,
고정암도 있고 상승도 있고, 이것을 내리면 나중에 이제 뭐를 내는 거죠.
음.
착착착 하는 그 여기 모판이 이렇게 걸쳐 있던 건데, 얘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이 실린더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된다 보시고요. 특히 한번 일로 와보시면, 카메라 일로 와보시면 요 암, 요 뒤로 한번 와봐 주실래요?
어둡습니다.
이 뒤로 오시면
아이고, 매우 어둡네요.
이쪽 뒤쪽에 얘하고 얘하고 연결되는 선들이 좀 많이 있는데, 예, 저는 이렇게 선들을 일단 잘라냈습니다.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아무튼 그거는 지금 잘 보시고요.
응,
일단 저희도 이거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녹슨 부분이 많지만 다음 편 영상일 때는 제가 도색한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여기에, 얘는 여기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을 여기다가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응,
그래서 연결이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자, 이제 여기 있는 걸 좀 주변 정리 좀 하고요. 자, 첨부.
소음이 너무 심합니다.
아유, 닭 소리가 많이 나는데 저희가 청계를 키웁니다. 청계 소리가 많이 나죠. 자, 이 정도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를, 이 아래 암하고 이 암을 먼저 연결합니다. 그래야 일하기 더 편하세요.
어두워서요.
어두워요?
네. 그건 내일부터 또 찍어야 돼요. 이어서.
편하세요. 자, 일의 편리성 때문에 한번 제가 위에 거부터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저 반대쪽 가서 한번 껴볼게요. 자, 이렇게 제끼시고요. 자, 암을 조금 들어 올린 다음에,
내가 잡아줘?
자, 어차피 혼자 하는 일이라서, 자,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걸 놔도록 이렇게 혹시 또 빠질 수도 있어서, 여기 유격이 많으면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 아래를 둔 거거든요. 어떤 경우는 이거 하나만 갖고도 되지 않겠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는 아래가 흔들려서 이게 기본적으로 비료에 만약에 10포가 들어가면 200kg거든요. 200kg에다가 이 철제 무게가 있기 때문에 많이 흔들리면 기본적으로 이 돌아가는 샤프트 암에 무리가 줄 수 있고 방향이 제대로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암 자체도 튼튼해야 되고 얘도 자체도 튼튼해야 되고 이 아래에 있는 고정도 웬만큼 잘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살짝 올립니다. 자, 그럼 모양이 이렇게 나왔죠. 모양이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얘를 갖다가 이제 맞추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좀 여기 왔죠? 자, 이 정도 놓고, 너무 어두워서 자, 얘를 이렇게 맞춥니다. 이렇게 들어갔죠? 들어간 다음에 나중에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 핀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 꽂습니다. 뭐 이거 사실은 이 핀 몇백 원도 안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핀이 있을 때 없을 때, 또 이것을 아까 보신 것처럼 스크류로 만드는 것 자체는 사실은 개조할 때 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철을 굵은 철에다가 갈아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를 반대로 가셔서 이제 이렇게 끌어당긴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끼면, 자, 잘 들어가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계산만 정확히 하시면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선 조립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러면 시동을 걸면 얘가 이제 유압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러면 이거 맞느냐 안 맞느냐 걱정들 많이 하시죠? 제가 한번 껴보겠습니다. 돌아가서, 자, 얘를 밑에다 이렇게 넣고 이 샤프트에 암수 연결을 이렇게 해줍니다. 위로 연결해 볼게요. 자, 이제 뒤에다가 벽돌 하나 받쳤습니다. 받친 상태에서, 자, 이제 암을 이렇게 꼈죠. 자, 원래는 시동을 걸면 얘가 쭉 올라갈 거니까 시끄러울까봐 지금 이 상태로 진행을 했고요. 자, 지금 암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암이 다 들어간 상태에서 얘를 연결하는 겁니다. 얘를 이렇게, 자, 여기에 만져보시고 얘 암이 들어갈 수 있도록, 어차피 한 번만 조립해 놓으면 여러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뭉쳐라.
무거워?
무겁진 않은데 안 무거우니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갔죠? 들어간 다음에 이제 핀을 고정하면 됩니다. 이따 또 뽑을 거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만 들어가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얘가 이 축이 돌면서 이제 뿌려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한번 앞으로 와보시면, 앞으로 한번 배터리 문제가 있더라고요. 오랫동안 안 쓰다 보니까 이 배터리가 12N24입니다. 이거는 솔라이트 건데 일단 회사 거랑 상관없이 얘가 이제 이앙기용, 또 소형 트랙터용, 또 관리기용 요 배터리가 있습니다. 요렇게 무단자 형태, 동그란 단자가 아니라 이런 형태의 단자 있는 것을 가지고 이제 양쪽으로 제가 분해해 냈는데, 제가 이걸 이제 택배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4만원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얘를 이제 여기다 연결을 해 놓고 키 시동만 하면 이제 시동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판 있는 데들은 이제 검정색, 뭐 알아서 저희 이제 지게차 있는 색깔처럼 이렇게 좀 녹슨 부분들은 빠다칠하고
얘가 연결이 안 되나 봐. 일시정지가, 아, 여기 일시정지로 해야 되는데. <laughs>
편집해야지 뭐.
그게 다 이어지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녹이 슨 부분들은 녹이 쓴 대로 빠다칠해 가면서 색깔을 다른 색깔로 한번 바꿔볼까 합니다. 좀 산뜻하게 칠해볼까 하는데, 지금 농사 짓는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들이 이게 정말 될까 돌아갈까 문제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정도 규모가 나오면 안정적인 겁니다. 결국 얘가 돌아갈 때는 이 이앙기 자체가 이제 위로 올라갈 거거든요. 올라가서 이 샤프트가 평형 상태로 맞아주면 나머지 거는 비료 살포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자, 좌우로 흔들리는 것도 별로 없죠. 지금 보시면 좌우로 흔들림도 별로 없습니다. 이걸 흔들었을 때 기계가 흔들릴 정도니까 이 정도면은 안정적으로 얘가 200kg 정도 들어갔을 때 전체적으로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바퀴를 한번 바꿔볼까 생각도 했습니다. 바퀴를 바꿔볼까 생각해서 일반 그냥 밭에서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이 충격도 좀 원만하게 될 수 있는 데를 생각을 해봤더니 바퀴 하나에도 15만원씩 정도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 바퀴를 그냥 한번 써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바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람을 다시 넣어봤더니 많이 이렇게 클릭도 가고 해서 이런 데만 많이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져서 이런 부분들 한번 색깔 한번 칠해보고 무게 자체를 한번 생각해보고 이 타이어를 조금 넓은 거로 바꿔볼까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한번 열어봤거든요. 열어봤더니 이걸 이제 자켓으로 떠서 꺼내봤더니 얘가 자체가 일반 이렇게 타이어처럼 4개로 들어가는 암이 아니에요. 그래서 방법은 한 가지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일반 타이어 얘를 잘라내고 일반 타이어에 4개 암으로 부착하는 방법. 그래서 얘랑 비슷하게 균형을 맞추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자르면 얘하고 연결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드 4개를 가지고 일반 타이어를 연결하는 방법도 지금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이, 얘 앞바퀴가 너무 들리면 이 뒷바퀴에 무게가 많이 가기 때문에 얘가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바퀴 자체는 어느 정도 크기를 얘보다는 낮아야 된다. 그래서 무게중심이 이 엔진 쪽으로 오게끔 해야 되는 것 자체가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저도 이 바퀴는 마음에 안 듭니다. 이럴 바에는 아주 이런 형태의 바퀴를 바꿔볼까 고민도 했었고, 또 이것 자체를 떼어내고 한번 해볼까 라는 고민도 했었는데, 지금 당장은 이 바퀴를 한번 써보고 또 문제가 생기면 조금 더 넓은 바퀴, 또 이제 밭과 밭끼리 이동을 할 때 이것 때문에 이제 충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차고 나가는 거는 얘가 좋은데, 그 다음 문제는 이제 허리로 통증이 오는 것, 충격이 오는 것 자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조금 얘를 그냥 일반 고무 타이어 형태로 바뀌는 뒷바퀴를 바꾸는 거죠.
뒷바퀴를?
그래서 큰 타이어를 한번 바퀴 껴보고, 얘는 좀 그거보다 좀 작은 바퀴로 떠서 전체적으로 높아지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고무바퀴 형태로 바뀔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이것저것 어려움도 많고 농사일 바쁜데 비료 뿌리고 유박 뿌리고 이것저것 밭에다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트랙터를 로타리 작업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골을 져야 되고, 그 다음에 비닐 피복해야 되고, 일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저도 일할 때 보면 정말 힘들어요. 그냥 어느 한날 날 잡아서 비료 뿌려야죠. 그 다음에 거름 뿌려야죠. 그 다음에 각종 소독약 뿌려야죠. 근데 이거를 저희 아내와 함께 하는데 사실은 힘이 듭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 특히 더욱더 많이 힘드실 것 같아서 이것저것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생각해 본 겁니다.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뛸까 말까 고민도 하다가, 원래는 얘가 지나가는 길을 알려주는 그런 표시가 있던 거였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현재는 그냥 놔둬서 혹시 어디 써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고민 중에 있습니다. 여기다가
위험해요. 잘라야 될 것 같아.
자르는 거 자체는 뭐 밑에
그라인드로. 보도 풀러.
10mm짜리 갖다가 클르면 전체 깔끔하게 나올 것 같고요. 여기다가 이제 덮고 나서 얘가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이렇게 들어갈 거고, 들어갈 거고, 이제 고정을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것도 지금 잘 안 맞는데 나중에 제가 손을 봐서 이런 형태로 고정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실 거고요. 얘가 이제 기본체도 좀 색깔도 좀 깔끔하게 좀 바꿔보고 산뜻하게 바꾼 다음에 다음 편, 3편, 드디어 마지막 편에 도색편을 한번 해볼 텐데요. 고민입니다. 이런 것들 지금 이제 보면 이렇게 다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지금 막 부식이 돼서 떨어지는데, 이런 것들도 그래도 너무 다 없앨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헤라로 긁어가면서 이 토끼와 거북이도 나와 있는데 이런 것도 좀 띄되 좀 남겨놓고 어떻게 좀 깔끔하게 한번 해볼까 생각도 합니다. 너무 오래 이것으로 두 번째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편 고대해 주세요. 강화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